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구마 줄기로 김치를 맛있게 담궈 보겠습니다. 네, 어제 재래시장을 다녀왔는데요. 배추값은 너무 올라서 비싸고 고구마순이 가격이 아주 싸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길었어요. 이렇게 긴 거 보세요. <laughs> 그래서 어제 사다가 베란다에 그냥 이렇게 시원한 데 놔뒀더니 소금에 절일 필요도 없이 이렇게 잘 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그냥 이렇게 까보려고요. 방법이 한 서너 가지 있는데, 한 가지는 소금에 절여서 한두 시간 절여놨다가 이렇게 까는 방법이 있고, 시들시들하게 좀 한나절 놔뒀다가 이렇게 벗기면 이렇게 잘 벗겨집니다. 이렇게 잘 벗겨지죠? 이렇게 해서 기니까 한번 딱 반 끊으셔서 이렇게 하시고 잘 벗겨집니다. 이렇게 하시면 먹기 좋게 이렇게 반씩 딱딱 잘라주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고구마순을 이렇게 까서 지금 저울에 재보니까 750g, 60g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1g, 2g 차이 나는 건 상관이 없으세요. 750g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소금에 절이지 않고 뜨거운 물에 삶아서 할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고구마순을 담고도 풋내가 나지 않고 아작아작하고 무쳐가지고 바로 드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겁니다. 물을 이렇게 적당히 부으시고 팔팔 끓여주세요. 소금 한 숟가락을 넣고 저어주시고요. 끓는 물에 고구마순을 넣어주세요. 고구마순을 일벌 넣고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뒤집어주세요. 한번 뒤집으시고 뒤집은 상태에서 2분 정도만 더 삶아주세요. 자, 여기서 3분 정도 뽀글뽀글 이렇게 삶았습니다. 2분 가지고 좀 부족한 것 같아서 3분을 삶았어요. 3분은 삶아 주셔야지 풋내도 가시고 아작거리고 맛있어요. 이렇게 이제 삶은 거를 불을 꺼주시고요. 찬물로 시원하게 헹궈주세요. 시원한 물에 매번 이렇게 씻어서 열기를 시원하게 이렇게 식혀주세요. 초록색이 아주 이쁘죠? 이렇게 해서 물기를 이렇게 쭉 빼주세요. 물기 없게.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아삭아삭하니 바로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아오리사과 요즘 나오죠? 이거를 2분의 1쪽만 반만 이렇게 갈아 넣으시면 달짝지근하고 단맛이 돌아서 맛있어요.
향기도 좋고, 여기 사과를 또 갈아 넣게 되면 단맛도 나지만 이 고구마 줄기에 특유한 풋내 이런 것도 거의 나지 않습니다. 홍고추 5개를 같이 갈아 넣어서 할 거예요. 그래야 칼칼하고 맛있어요. 칼칼하고 매콤하고 맛도 좋죠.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양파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여기 나머지는 썰어 놓을 거고요. 여기에 4분의 1만 썰어 넣어주세요. 시원한 단맛이 같이 어우러지게 새우젓 한 숟가락 넣고 같이 갈아주세요. 풀을 써넣지 않을 거예요. 밥을, 찬밥 있으시면 이렇게 2큰술만 넣고, 풀을 써놓으면 숙성이 됐을 때 더 신맛이 강하고 빨리 쉬어져 버리고요. 그러니까 밥을 2큰술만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물 100ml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갈아줍니다. 양파 2분의 1은 썰어서 넣을 겁니다. 채 썰어주세요. 대파도 반줄입니다. 넓은 부분은 좀 갈라주시고요. 어슷어슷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부추가 이게 120g입니다. 같이 넣고 하면 시원한 맛을 내줘서 좋습니다. 길게 자르셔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양념 갈은 걸 여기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를 5큰술이 들어갔습니다. 다진 마늘 2큰술 들어갑니다. 이거는 생강청이에요. 1큰술을 넣어주세요. 생강청이 없으신 분들은 생강즙을 좀 갈아서 넣으셔도 되고요. 조그만 한 톨 정도만 갈아 넣으세요. 멸치 액젓이 3큰술 들어갑니다. 이건 매실청입니다. 3숟가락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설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매실청을 3숟가락, 사과가 반 개 갈아 들어갔죠. 하시면 설탕을 안 넣어도 아주 달달한 맛이 있어요. 나머지 좀 싱거운 간이 있으시면 소금으로 간을 맞추세요. 조금 싱겁습니다. 소금을 반 숟가락만 넣을게요. 간이 딱 맛있어요. 이렇게 하시고 고구마줄기 넣어주시고요. 양파, 대파, 부추 다 넣어주세요.
이거는 데쳐 놓은 거라서 다 삶아서 한 거라 풋내가 전혀 나지 않아요. 생으로 이렇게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바로 드셔도 됩니다. 흰밥에다가 척척 걸치셔서 그냥 바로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네, 오늘은 고구마순을 가지고 김치를 담궈봤는데요. 이렇게 삶아서 해주니까 바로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익혀서 드실 거면은 하루 저녁만 재우시고 냉장고에 바로 넣으세요. 요즘에 날씨가 더워서 아주 금방 쉬어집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